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욥기 30장 1절로 15절의 말씀입니다. 욥기 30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나보다 젊은 자들이 나를 비웃는구나. 그들의 아비들은 내가 보기에 내 양떼를 지키는 개 중에도 둘 만하지 못한 자들이니라. 그들의 기력이 쇠잔하였으니 그들의 손의 힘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으랴. 그들은 곧 궁핍과 기근으로 인하여 파리하며 캄캄하고 메마른 땅에서 마른 흙을 씹으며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짠 나무를 꺾으며 대싸리 뿌리로 먹을거리를 삼느니라. 무리가 그들에게 소리를 지름으로 도둑같이 사람들 가운데에서 쫓겨나서 침침한 골짜기와 흙구덩이와 바위 굴에서 살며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부르짖으며 가시나무 아래에 모여 있느니라. 그들은 본래 미련한 자의 자식이요 이름 없는 자들의 자식으로서 고토에서 쫓겨난 자들이니라. 이제는 그들이 나를 노래로 조롱하며 내가 그들의 놀림거리가 되었으며 그들이 나를 미워하여 멀리하고 서슴지 않고 내 얼굴에 침을 뱉는도다. 이는 하나님이 내 활시위를 늘어지게 하시고 나를 곤고하게 하심으로 무리가 내 앞에서 굴레를 벗었음이니라. 그들이 내 오른쪽에서 일어나 내 발에 덫을 놓으며 나를 대적하여 길을 에워싸며 그들이 내 길을 헐고 내 재앙을 재촉하는데도 도울 자가 없구나. 그들은 성을 파괴하고 그 파괴한 가운데로 몰려드는 것 같이 내게로 달려드니 순식간에 공포가 나를 에워싸고 그들이 내 품위를 바람같이 날려버리니 나의 구원은 구름같이 지나가 버렸구나. 아멘. 자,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늘 욥기 30장의 말씀도 욥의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욥기 31장까지 욥의 이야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어제 우리가 보았던 29장의 말씀에서 욥은 자신의 지나간 세월을 회상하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던 때, 그때가 다시 오기를 내가 원한다 하는 그러한 간절한 마음으로 그 마음을, 그 괴로움을 탄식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원기왕성하게 나의 힘을 북돋아 주었던 그 시절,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얼마나 누렸던가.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늘 존경을 받고 또 많은 사람들은 내 앞에서 자신들을 삼갈 만큼 그렇게 늘 욥은 영적 권위를 가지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그 모든 일에 있어서 언제나 정의를 실천하고 힘없고 연약한 자들, 고아와 과부들과 장애를 입은 사람들에게 힘이 되어주면서 그들의 눈에는 눈이 되어주고 발에 발이 되어주고 그들의 모든 삶에서 언제나 욥은 늘 그들을 공평하게 대하여 주고, 그래서 욥의 지나간 삶이라 하는 것이 늘 하나님의 그 뜻대로 살았음을 욥이 이야기했습니다. 그때는 내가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았는데 안타깝게도 지금 나는 얼마나 비참한 모습인가 라고 하는 탄식이 바로 이 30장의 말씀에 이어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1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나 이제는 이라는 표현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러나 이제는 나보다 젊은 자들이 나를 비웃는구나. 여기서 젊은 자라라고 하는 것은 이 욥이 볼 때 자기보다 나이 어린 자들, 또 동시에 자기보다 그저 하찮게 여러 가지 모습에 있어서 아무것도 아닌 그런 비루한 자들, 그래서 욥이 긍휼한 마음으로 많이 도와주고 힘이 되어 주었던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이 나를 비웃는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새번역 성경에서는 조롱한다 라고 이렇게 조롱이라는 단어로 번역을 해놨습니다. 문제는 욥이 이렇게 지나간 그 옛적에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풍성한 그런 삶을 살고 많은 사람들을 돕는 위치에서 그들을 진심 어린 마음으로 도와주고 그렇게 용기 충천하게 만들어 주었지만 욥의 상황이 이렇게 돼버리자, 재난으로 말미암아 다 욥이 망하게 되자 사람들은 욥을 비웃습니다. 욥을 조롱합니다. 이 1절의 말씀을 새번역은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나보다 어린 것들까지 나를 조롱하는구나. 형편없이 참으로 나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어서 내 진심 어린 마음을 감사하게 받았던 많은 사람들, 그런데 그들조차도 이렇게 욥이 무너져 내리니까 욥에 대해서 자기들이 받았던 그 은혜를 되갚는 마음이 아니라 오히려 욥을 외면하고 조롱하고 욥에게 아주 무례하게 행했다는 겁니다. 그 다음 이어진 말씀에서 욥은 그렇게 이 젊은 자들이 나를 비웃는다라고 하면서 그들의 아비들은 내가 보기에 내 양떼를 지키는 개 중에도 둘만하지 못한 자들이니라. 그러니까 욥이 도왔던 많은 사람들은 그뿐만 아니라 그의 아비들까지도 사실은 힘없고 보잘것없는 자들이었다는 겁니다. 심지어 욥은 표현하기를 내 양떼를 지키는 개들 중에서도 그 안에 둘만한 자도 못 된다. 양을 돌보고 양을 치기 위해서 이 목동들은 개들을 이용합니다. 개들이 그 양을 몰아갈 때 이렇게 이 개들의 도움을 받게 되는데, 그렇게 양떼를 모는 그런 개들로, 양몰이 하는 그런 자들로 둘만한 그런 사람도 못 됐던 그런 비루한 자들을 욥이 정말로 진심 어린 마음으로 그들을 도와주었고 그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었고 언제나 그들에게 힘이 되어 줬는데, 이렇게 한순간 욥이 완전히 무너져 내리자 욥에게 조롱하고 무례히 행하고 온갖 비난과 욕설과 온갖 것들로 욥을 괴롭히는 그런 상태가 되었다고 말하는 겁니다. 어찌 보면 이 욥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는 생각합니다. 이게 세상 인심입니다. 세상 인심이 바로 이러합니다. 내가 힘이 있거나 내가 가지고 있거나 내가 그래도 뭔가 그들에게 좀 더 우월적 지위에 있으면 사람들은 강한 자 앞에서는 비굴할 만큼 자기 자신을 낮추면서 약한 자 앞에서는 얼마나 갑질을 행하면서 악을 행하는 그런 세상이 이 죄 많은 우리가 사는 세상입니다. 욥이 살던 시대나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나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저 이렇게 욥이 고난당할 때에 욥을 자신들이 그래도 은혜를 얻었으니 그 은혜 갚는 마음으로 그래도 욥 곁에서 긍휼을 베푸는 것이 아니라 욥을 아주 철저하게 외면하고 매우 방자하고 무례하게 욥을 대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욥은 그들을 향해서 이제 욥의 마음을 토로하는 것이 오늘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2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의 기력이 쇠잔하였으니 그들의 손의 힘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으랴. 여기 그들이라고 뒤에 계속 그들, 그들이라고 하는 그런 인칭 대명사는 지금 앞에 1절에서 말하고 있는 욥을 조롱하는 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지금 저들이 욥을 이렇게 고통스럽게 조롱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들의 기력도 다 쇠잔하여져서 그들의 손에 힘이 아무것도 없어 내게 아무런 소용이 되지 않는 그런 때가 있을 거라고 말합니다. 어찌 보면 이 2절의 말씀에서는 이렇게 욥을 조롱하는 자들에 대한 욥의 그 마음에 저들 또한 그 모든 힘이 다 쇠잔하고 다 무력해져 가지고 그 모든 힘이 아무 쓸모없는, 아무 쓸데없는 그런 인생 되어지기를 그렇게 욥의 마음 가운데 그렇게 비는 듯한 그런 태도를 보며 이야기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자, 3절 4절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곧 궁핍과 기근으로 인하여 파리하며 캄캄하고 메마른 땅에서 마른 흙을 씹으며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짠 나무를 꺾으며 대싸리 뿌리로 먹을 거리를 삼느니라. 자, 욥을 비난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지금 이런 형편이다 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들이 이러한 삶을 좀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도 담겨 있고 또 옛적에 그들이 그랬다라고 하는 그런 그들의 옛적인 삶의 모습을 언급하고 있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나를 비웃는 저들이 궁핍과 기근 가운데서 그 몸은 먹을 것이 없어 빼짝 말라 파리해지고 그 인생의 삶이라 하는 것이 그저 캄캄하고 아주 메마른 땅에서 마른 흙을 씹어 먹을 만큼 먹을 것도 없는 그런 아주 캄캄한 인생 아니었는가.
그래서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간신히 그저 나물들 조금 꺾어다가 먹고 대싸리 뿌리를 빼서 그 뿌리를 질겅질겅 씹을 것밖에는 먹을 것이 없는 그런 인생들이었다. 그런 인생들에게 내가 얼마나 많이 긍휼을 베풀었는가. 그렇게 먹을 것도 없고 머물 곳도 없어서 비루하고 참으로 아무 쓸데없는 인생들에게 내가 얼마나 많은 자비를 베풀었는가. 그런데 저들이 이렇게 내가 많은 재난 가운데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린 이때가 되자 그들이 마음에 많은 못된 말로 욥을 비난하고 욕설을 퍼붓는 것에 대한 욥의 한탄입니다. 5절의 말씀에 무리가 그들에게 소리를 지름으로 도둑같이 사람들 가운데서 쫓겨나서 침침한 골짜기와 흙구덩이와 바위굴에서 살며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부르짖으며 가시나무 아래 모여 있느니라. 이렇게 욥을 비난하는 그 저들이 얼마나 그 인생이 비루하고 참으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그러한 인생들이었는지 이 5절 말씀처럼 무리가 그들에게 소리를 지름으로 도둑같이 사람들 가운데서 쫓겨났다. 아무것도 아닌 인생이다 보니 그저 남의 집 처마 밑에서 그저 살든지, 그저 그들이 어떤 것에서 언제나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면서 동냥질하고, 그러다 보면 사람들이 소리를 질러서 쫓아내면 마치 그저 도둑같이 사람들에게서 쫓겨가듯이 그렇게 이리저리 그저 도망치듯이 인생을 살아갔던 자들, 사람들에게 아무런 사람 대접도 받지 못하면서 여기저기 그저 방랑하면서 살았던 그런 자들, 그들에게 처소도 예비해주고 거할 곳도 마련해주고 필요를 채워주고 욥이 이렇게 살았는데 그 인생들이 이 욥을 얼마나 많이 괴롭게 하고 있는지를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자, 7절의 말씀에서 떨기나무 가운데서부터 부르짖으며 가시나무 아래 모여서 살아가는 그런 인생들, 그저 침침한 골짜기나 흙구덩이나 혹은 바위 굴 속에서 살았던 저런 자들, 그런 자들이 지금 나를 조롱하고 있다. 그런 자들이 지금 나를 비웃고 있다. 욥이 그래서 마음이 더욱더 속상하고 마음에 더 말할 수 없는 괴로움이 있는 겁니다. 그러한 자들에게 욥이 얼마나 자비를 베풀었는지 욥이 그 시절들을 지금 생각하는 겁니다. 8절 말씀, 그들은 본래 미련한 자의 자식이요 이름 없는 자의 자식으로서 고토에서 쫓겨난 자들이니라.
고토에서 쫓겨났다라고 하는 것은 그 옛날 이제 다 망해버린 그곳에서 쫓겨난 자들, 즉 나라를 잃어버리고 또 그 고장 땅이 다 황폐해지면서 그저 자기의 그 태어난 그 고향 땅을 버리고 이리저리 방랑하는 방랑자들, 그런 인생을 살았던 자들, 그저 형편없이 참 미련하기 짝이 없고 아무 설짝에도 누구에게도 알려지지 않는 이름 없는 자 같은 그런 자들의 자식들이었다. 그래서 그 인생 자체가 아무것도 아닌 그런 인생들이 지금 나에 대해서 얼마나 나를 비웃고 있는가 라고 하는 이야기를 지금 계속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9절 말씀에 이제는 그들이 나를 노래로 조롱하며 내가 그들의 놀림거리가 되었으며 그들이 나를 미워하여 멀리하고 서슴지 않고 내 얼굴에 침을 뱉는도다. 아무것도 아닌 인생들이, 내 도움이 없이는 도무지 살 수 없었던 인생들이, 그저 흙구덩이 속에서 바위 굴 속에서 살았던 이들이 내가 자비를 베풀어 주었고 많은 것들을 그저 공급해 주었고 은혜를 베풀었건만, 그런데 세상 인심이 어쩌면 이렇게 참 패역하기 짝이 없는지 이제는 그들이 나를 그저 조롱 삼아서 내 앞에서 조롱하며 노래 불러 제끼고, 그리고 그들이 나를 놀림거리처럼 여기고 있다. 그러니 욥의 마음이 얼마나 무너져 내립니까? 너무나 마음이 참으로 끓어오르는 그런 분노의 마음도 욥의 마음속에 담겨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10절에 말하는 것처럼 그들이 나를 미워하여 멀리한다. 이제는 내가 옛적에 내가 너희들 도와주지 않았느냐 하면서 내가 그들에게 도움의 손을 내밀까봐 나를 멀리하고 서슴지 않고 내 얼굴에 침을 뱉는다. 이 말도 역시 그들이 이제 욥을 조롱하고 아무것도 아닌 저 욥이 됐구나, 욥이 더 이상 회생 불가능하구나 싶으니까 이제 한없이 욥을 비방하고 욕을 해대고 그리고 온갖 조롱으로 욥을 더 고통 가운데 빠뜨렸던 것입니다. 자, 욥이 이러한 모든 것들을 이제 바라보면서 욥의 마음 가운데 깊은 그러한 탄식 속에서 이 모든 것들이 왜 이렇게 됐는가? 그건 다름 아닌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만드신 것이 아닌가 라고 하는 그런 욥의 탄식이 이어집니다. 물론 여기서 욥의 탄식은 하나님께 대한 그런 원망에 찬 그런 소리가 아닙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 많은 고난과 재난 가운데서 고통을 겪고 있는 것, 수많은 아무것도 아닌 그 인생들이 나를 비웃고 있는 것, 이러한 것들은 바로 하나님께서 나의 활시위를 늘어지게 하셨기 때문이다.
이 모든 것의 원인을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 이유가 무엇인지 나는 알 길이 없고, 오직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욥의 탄식인 겁니다. 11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이 내 활 시위를 늘어지게 하시고 나를 곤고하게 하심으로 무리가 내 앞에서 굴레를 벗었음이니라. 자, 여기 11절 말씀에서는 그 뒷부분의 것을 먼저 살펴보면 무리가 내 앞에서 굴레를 벗었음이니라. 자, 여기서 굴레를 벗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그들이 고삐 풀린 말처럼 내 앞에서 날뛴다. 고삐 풀린 말처럼 그저 내 앞에서 날뛰듯이, 말이 막 날뛰듯이 저렇게 나를 비난하고 나에게 침을 뱉듯이 조롱하고, 그래서 나의 이 고통에 저들이 나를 비웃는 그 인생들이 마치 굴레를 벗었다는 표현처럼 고삐가 풀린 자처럼 그렇게 내 앞에서 날뛰듯 나를 더 고통 가운데 내몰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나를 곤고하게 하신 그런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만드셨기 때문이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기 11절 앞부분에 하나님이 내 활 시위를 늘어지게 하셨다. 활이 있으면 활 나무 대가 있고 그 다음에 줄을 걸어둡니다. 그 줄이 바로 시위인데 그 줄을 잡아당겨서 화살을 쏩니다. 자, 그런데 그 활 시위, 그 줄이 늘어지게 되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것입니다. 즉 지금 여기서 하나님이 나의 활 시위를 그저 늘어지게 만들었기 때문에 팽팽하게 있어야 할 이 활시위가 그저 늘어져 있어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활이 되어버렸다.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만드셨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새번역은 활시위를 늘어지게 하시고 라고 하는 이 개역개정의 번역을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나를 이렇게 무기력하게 하시니. 활시위를 늘어지게 했다는 표현을 새번역 성경은 무기력하게 했다라고 번역한 겁니다. 이 이야기처럼 욥은 지금 무기력에 빠져 있습니다. 아무런 의욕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희망이 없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내 몸도 고쳐질 것 같은, 회복될 것 같은 가능성이 없고, 내 자식이, 열 자식이 다시 뭐 되살아나는 것도 아닐 테고, 모든 재산을 다 잃어버렸는데 다시 내가 언제 어떻게 내가 이 재산을 다시 일굴 수 있겠는가? 그러니 나는 더 이상 희망이 없다.
나는 더 이상 아무런 희망이 없으니 내 인생 이제는 끝이다 라고 하는 그런 절망에 욥이 빠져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욥은 그 무너져 내린 자신의 삶에 의해서 무기력한 인생이 되어져 버린 것입니다. 문제는 욥의 마음 가운데 이런 모든 것들이 왜 이렇게 됐는가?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게 아닌가? 이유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신지는 알지 못하지만, 내가 경건하게 살았는데, 내가 의롭게 살았는데, 내가 하나님 경외하며 살았는데 하나님이 어찌 이렇게 나를 만드셨는가? 나는 그 이유를 알 수 없다. 욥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욥이 자신의 생일도 저주하고 자신의 인생에 대하여 그저 사는 것보단 죽는 게 낫다 하고 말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서 수많은 탄식을 뿜어냈어도, 그러나 욥은 한결같이 하나님에 대한 그런 원망이 끓어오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인생의 모든 삶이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만드셨노라고 탄식할 뿐입니다. 그런데 욥의 이런 탄식 속에서 욥은 그래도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삶이 참으로 은혜 얻기를, 하나님의 그 자비하심이 있기를 비는 그런 욥의 마음을 우리는 읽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곤고하게 하셨다. 즉 이러한 이야기들을 통해서 욥은 친구들에게 이것을 말하고 싶은 겁니다. 의인에게도 고난이 있다는 겁니다. 이유는 내가 알지 못하지만, 내가 그 까닭은 지금 알지 못하지만, 의인에게도 경건한 자에게도 하나님 잘 섬기며 하나님 경외하는 자들에게도 말할 수 없는 고난이 찾아오곤 한다. 욥은 지금 자신의 인생의 삶을 통해서 이것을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욥기를 통해서 이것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 잘 섬겨도 고난이 때때로 찾아온다는 겁니다. 견디기 힘든 고난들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욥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인생이라 하는 것이 그러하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깨닫고 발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많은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로 하여금 여호와를 믿는 그 믿음으로 인해서 그 모든 고난을 견디어내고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실 뿐만 아니라, 고린도서에서 바울이 가르쳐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감당하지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치 않으실 뿐만 아니라 시험당할 즈음에는 피할 길도 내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을 때, 눈물 흘리고 있을 때 주님도 역시 마찬가지로 내 옆에서 함께 눈물 흘리시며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성경은 늘 우리에게 약속합니다.
성도는 이러한 것들을 믿는 사람입니다. 신자는 여호와의 신실함을 늘 바라고 어떤 상황에서도 그 믿음을 저버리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욥이 하나님이 내 활시위를 늘어지게 하셔서 나를 무기력하게 하셨고 나로 하여금 이렇게 마치 아무 힘도 없는 것처럼 나를 곤고하게 하여서 나를 다 무너뜨리셨지만 그 이유를 나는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여전히 욥은 그런 가운데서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이어지는 12절 말씀, 그들이 내 오른쪽에서 일어나 내 발에 덫을 놓으며 나를 대적하여 길을 에워싸며 그들이 내 길을 헐고 내 재앙을 재촉하는데도 도울 자가 없구나. 많은 세상 사람들이 욥의 발 앞에 덫을 놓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욥을 항상 대적하고 길을 에워싸면서 욥을 더욱더 고통에 빠뜨립니다. 욥이 가야 할 그 인생길을 완전히 허물어뜨리듯이 그들은 욥에게 더 많은 재앙이 그저 계속해서 욥을 아마도 그 재앙을 더 내려서 욥이 고통 가운데 빠질 거라고. 왜냐하면 욥이 남 모르는 죄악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재앙으로 고통을 당하는 것이라고 욥을 그렇게 더 많이 괴롭게 했지만 중요한 것은 13절 마지막에 도울 자가 없구나. 도울 자가 없구나. 나는 많은 자들을 도와줬건만 29절에 29장에서 우리가 봤던 말씀처럼 나는 많은 자들을 도와줬건만 도울 자가 없구나. 이것이 지금 욥이 처한 상황입니다. 이것이 인생의 모습일지 모릅니다. 돕는 자의 위치에서 많은 자들을 도울 때에는 항상 내 옆에 사람들이 있지만 그러나 내가 도울 수 없는 형편이 되게 되면 다 떠나가 버리는 인심, 도울 자가 없구나. 어쩌면 이것이 욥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이게 인생이다. 세상 인심이 이러하다고 욥은 계속 우리에게 알려주는 듯합니다. 14절, 그들은 성을 파괴하고 그 파괴한 가운데로 몰려드는 것 같이 내게로 달려드니 순식간에 공포가 나를 에워싸고 그들이 내 품위를 바람같이 날려버리니 나의 구원은 구름같이 지나가 버렸구나. 욥의 마음 가운데 말할 수 없는 공포가 찾아옵니다. 성경학자들은 이렇게 공포라고 하는 이러한 단어들을 보면 요즘 말로 하게 되면 말할 수 없는 그런 고통 가운데서 욥에게 찾아왔던 그 마음의 깊은 우울감이 욥은 아마도 깊은 우울증과 또 말할 수 없는 그 공포로 인한 공황장애와 또 수없이 많은 마음의 불안과 또 마음의 많은 고통 가운데서 이 정신적으로도 황폐해진 그런 욥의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순식간에 찾아드는 이 공포로 말미암아 욥은 그런 절망 가운데 휩싸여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지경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욥이 말한 것처럼 도울 자가 없구나.
세상을 아무리 돌아봐도 내가 그렇게 은혜 베풀었던 사람을 찾아봐도 나를 도울 자가 없구나. 욥은 이러한 가운데서 이 욥기 이제 마지막 장까지 계속 이어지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욥은 정말로 이렇게 도울 자 없는 인생 가운데서 오직 나의 도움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음을 이제 욥은 깨달아가는 것입니다. 나의 구원은 구름같이 다 지나가 버렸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가운데 욥은 오직 오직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나를 순금같이 나오게 하겠다는 그런 23장의 이 욥의 말처럼 욥은 마음 중심에 도울 자 없는 그런 인생, 결코 나를 도와줄 자 없는 그런 세상 인심, 이 가운데서 욥은 계속해서 이제 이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 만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 되시며 하나님만이 우리의 도울 자 되시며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모든 삶을 다시 일으켜 줄 자이기에 오직 하나님 바라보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것. 결국 욥기의 주제는 의인도 고난을 당하나 의인이 당하는 고난 가운데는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은 그 뜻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알려주셔서 그 뜻 가운데서 견디게 하고 이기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욱 단련하셔서 우리를 정금같이 되어 우리를 마음껏 사용하실 그때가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도울 자 없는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내 참 인생의 도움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옴을 알고 하나님 의지하면서 29장에서 욥이 살았던 그 삶의 모습이, 정의를 실천하며 살았던 그 삶의 모습이 내 안에 다시금 충만하게 회복되기를 그렇게 기도하는 그런 마음, 우리가 욥기를 통해서 배워야 할 마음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30장 이제 15절까지의 말씀을 봤습니다만 이제 내일 16장부터 또 나머지 30장의 나머지 부분의 말씀을 보면서 욥의 마음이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지, 이러한 상태 가운데서 욥은 지금 무엇을 기도하고 있는지, 욥이 뭘 바라고 있는지 마음 가운데 깊이 묵상하며 욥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에 깊은 인생을 배우고 또 그 가운데서 우리의 신앙의 어떤 의미가 무엇인지를 배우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월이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이 없는 인생, 도울 자가 없구나라고 하는 욥의 탄식처럼 세상 인심은 이렇게 각박하고 세상 인심은 더욱 거칠어가고 있는 세상에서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여 우리를 다시금 격려하여 일으켜줄 자가 세상에 없으나 오직 나의 참 위로자여 내게 생명과 구원을 주실 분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기에 하나님 바라봅니다. 욥기를 통해서 어떠한 가운데서도 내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음을, 나의 구주 예수님밖에 없음을 늘 마음 가운데서 굳건하게 세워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서 늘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믿음 안에서 인생의 모든 괴로움들을 견디고 이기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을 경건하게 섬기며 의를 행하면서 믿음 안에 진실되어도 우리 인생 가운데 많은 고난도 있고 또 많은 육신의 질병도 찾아오고 마음의 괴로움도 많고, 그러나 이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이 모든 것 다 견디고 감당할 수 있는 시험 주심을 알고 믿음 안에서 견디고 이기고 이 모든 것 잘 감당하여서 더욱더 굳건한 믿음으로 단련되어지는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내 모든 삶의 환경과 형편도 하나님 조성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장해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그 속에서 날마다 발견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한날의 모든 삶을 오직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도울 자 없는 인생이나 나의 참 도움과 나의 참 인도자 되시고 나의 참 구원자 되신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며 우리 주님 베푸신 그 은혜를 간절히 갈망하며 소망하는 머리 숙인 귀한 성도들 위해와 저들 가정과 온 가족들 위해 우리 성도들의 모든 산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축원하옵나이다. 아멘.